여러분 학교가 굉장히 제가 고- 관심이 많아서 근데 오늘 학교 딱 와보니까 분위기 굉장히 좋아가지고 제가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요. 지금 이런 학교가 너무 필요한 시대라는 걸 저는 이태리에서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느끼거든요. 왜냐면 이태리도 보통 고등학교에서 전공을 배우고 대학은 보통 이렇게 어, 무슨 인문학 쪽에 그런 데는 대학을 다니지만 이렇게 실용적인 학부들은 굉장히 아카데미 같은 데서 그냥 이 년 정도로 이렇게 전공을 살려가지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학교가 좀 그런 게 앞서가는 학교가 아닐까, 그 시대에 맞는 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꼭 가고 싶었고, 저도 또 제가 비즈니스를 하고 또 학교에도 나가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도 궁금하고 또 기회가 되면 우리가 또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려고 왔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오페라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니까 뭐 뜬금없을 수도 있지만 오페라 같은 걸 막 듣다가 기분이 좋아지면 이제 그 기분으로 디자인을 하는 거죠. 그냥 아, 디자인 해야지 종이를 딱 꺼내놓고 자를 딱 꺼내는 순간 그 나머지 생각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끔 저도 막막할 때가 지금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누구나 디자인이 제일 좋지만 또 답답하게 디자인이 안 나온 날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모든 거에 조금은 맛을 봐야 돼. 그러니까 뭐, 응? 음악도 여러 가지 분야의 음악, 뭐 문화도 연극, 뭐 영화 보고. 그러니까 우리 직업이라는 게 모든 사람의 장신구를 책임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단한 사람들부터 저 밑에 사람 서민들까지의 또 장신구는 하잖아요. 아니면 또 뭐 직업이 춤추는 사람이거나 뭐, 뭐 이런 직업에 따라서도 장신구가 너무 틀리기 때문에 그걸 다 해주려면 각자가 그런 걸 조금씩은 다 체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많은 걸 좀 보고 느끼고, 아니면 다는 체험 못하니까 간접 체험으로 많이 그런 거를 보고, 뭐 책으로나 뭐 그런 걸로 보고, 그 다음에는 필이 먼저 오면 디자인은 수도 없이 해야 돼요. 절대 지금 저도 한 방에 나오는 디자인은 없어요. 많이 구워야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